박건수 가야 된다. 준결승 가야 된다. 박건수. 준결승 가야 돼.
2025 K사이클 경륜 왕중왕전 특성급 예선 경주, 이제 광명 제15경주가 시작됐습니다. 4번의 임유섭, 4번 임유섭 선수가 책임 선두, 이어서 2번의 이재림 선수와 3번 정정규 선수, 7번의 최종근 선수 바깥쪽 슈퍼특선 1번 정종진, 5번 신은섭 선수 뒤로 6번 최래선 선수입니다. 1번 정종진 선수가 4번 임유섭 선수 앞쪽에 자리 잡고 5번 신은섭 선수와 3번 정종규 선수 나갑니다. 5번 신은섭 선수가 선두가 되자 3번에 정종규 선수 움직이고 1번 정종진 선수도 다시 한 번 더 자리 바꾸기 시도합니다. 그리고 2번 이재림 선수가 앞쪽으로 올라온 모습, 4번 임유섭 선수 앞자리 쪽에 2번의 이재림, 그리고 넘어가는 6번 최래선, 7번의 최종근도 뒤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속도 냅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건 3번의 정종규, 뒤쪽에 있는 1번의 정종진 선수와 함께 김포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 크게 돌아나서면서 7번의 최종근 선수가 나와서 정종진 선수 옆자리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6번 최래선, 안쪽에 5번 신은섭. 접전 경주가 예상되는 특성급 제15경주, 7번 최종근이 나가고 이러면 6번의 최래선 선수가 바깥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올 수 있는 상황. 그리고 2번 이재림이 그 뒤쪽입니다. 최래선 선수가 일단은 최종근 선수 뒤쪽에 위치, 그리고 2번 이재림 선수가 바깥쪽에서 경주 풀어나가고 3번의 정종규 선수가 더 크게 벗어날 듯 보입니다. 나갑니다. 그리고 1번 정종진도 나가고 5번 신은섭이 1번 뒷자리를 잡아냅니다. 하지만 그 앞쪽으로 2번의 이재림 선수가 위치했고 바깥쪽에 4번 임유섭도 나가기 시작. 정종진 선수는 앞에서 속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쭉쭉 나가는 1번의 정종진, 그리고 뒤쪽 3번, 2번, 5번, 4번, 7번, 6번. 1번의 정종진 선수의 독주 이후에 뒤쪽 2, 3위 접전이 펼쳐질 듯 보입니다. 2번과 뒤쪽 5번입니다. 2번과 5번, 1번, 5번, 2번, 그리고 7번까지 결승선 통과합니다. 슈퍼특선 정종진 선수가 격차를 많이 벌려놓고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